우쿨렐레를 처음 안아볼게요. 아직 소리 내지 않아도 좋아요. 우쿨렐레는 몸에 너무 붙이지 않고 이렇게 가볍게 갖다 댑니다. 왼손 엄지는 여기 보시는 이 부분을 너트라고 하는데요. 이 뒤에 대시고 오른손은 부채질 하듯이 가볍게 힘을 빼고 연주를 해 주실 겁니다. 자, 우쿨렐레 하면서 손이 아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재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잘하려고 힘을 너무 꽉 주고 너무 세게 연주를 하셔서 그렇습니다. 자, 자, 우쿨렐레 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쿨렐레는 네 개의 줄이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맨 밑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에 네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줄을 그대로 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줄이 되겠죠. 자, 두 번째 fret입니다. 보이시는 이 너트에 작은 막대가 옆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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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계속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fret이라고 하고요. 여기 한 공간 너트에서 일 번 fret까지를 우리가 일 fret이라고 하고, 일 번에서 이 번 fret 사이를 우리가 이 fret이라고 하고, 이에서 삼 사이를 삼 fret이라고 하고, 삼에서 사 사이를 사 fret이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일 fret, 이 fret, 삼 fret, 사 fret, 오 fret, 육 fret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자, 우리가 이 왼손의 엄지는 이 너트의 뒷부분 여기를 살포시 누르고 이 코드를 이 네 개의 손가락으로 코드를 잡을 건데요. 자, 그때 오른손은 힘을 빼고 부채질 하듯이 우리가 연주를 한다고 그랬죠. 자, 그랬을 때 이 왼손은 엄지는 빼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손가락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엄지는 빼고 검지가 일 번, 중지가 이 번, 그리고 약지가 삼 번, 그리고 맨 마지막 새끼손가락이 사 번 손가락이 되지요. 여기서 퀴즈 들어갑니다. 자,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일 번 줄에 세 번째 fret을 눌러주세요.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손가락으로 첫 번, 일 번 줄에 세 번째 프렛을 눌렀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모양이 나오나요? 이 모양이 나오나요? 그죠? 자, 이때 엄지는 뒤에 살짝 대고 요 모양을 눌렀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찾으셨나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엄지로, 엄지로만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까요? 소리를 내볼까요? 내리기만 할 거예요. 살살, 살살. 우쿨렐레는 살살 치면 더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 둘, 셋, 넷. 자, 두 박자에 한 번씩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잘하셨어요. 그럼 삼 번 손가락을 일 번 줄에 세 번째 프렛을 이렇게 지그시 갖다 대고, 자, 갖다 대고, 나머지는 엄지는 요 넥 뒤에 대시고, 자, 너무 꼭 누르면 이 엄지도 꼭 누르면 이것도 꼭 누르게 돼요. 너무 꼭 누르지 마시고 여기 갖다 대시고, 자, 오른손도 힘을 빼고 두 박자에 한 번씩 한번 엄지손가락으로만 해볼까요? 자, 한 번에 네 개의 소리가 다, 네 개의 현이 다 닿도록 네 개의 소리가 나야 됩니다. 하나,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어떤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알고 있기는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이렇게 알고 있지만 이게 사실은 외국의 자장가라고 그래요. Row, row, row your boat. 자, 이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괭아리 보따리 댑싸리 소쿠리 유리 항아리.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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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Life is but a dream. 네, 뜻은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노를 저어라, 잘도 가는구나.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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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but a dream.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삶은 꿈과 같단다. 라는 아름다운 자장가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곡으로 우리 또 다시 한번 도전해봐요. 오늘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러분 모두 성공!